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신형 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고속 초계함 별표 별표 ROKS 묘향산 PC-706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묘향산의 내부 설계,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분석하여 해군 전력 증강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첨단 초계함은 차세대 해양 안보 전략의 핵심 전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실제 작전 환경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발휘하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ROKS 묘향산 PC-706은 차세대 초계함 시리즈 중 하나로 동급 함정들보다 더욱 강화된 설계와 첨단 전투 시스템을 적용한 모델입니다. 이 함정은 최신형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적 레이더에 포착되기 어려운 낮은 피탐지성을 자랑하며 함체는 고강도 경합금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연안 경비, 불법 선박 차단, 해상 감시 작전 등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내부 설계 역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효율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조타실과 전투정보센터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통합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단 한 명의 장교가 함 전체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생활 공간은 이전 세대 초계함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어 장기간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승조원 침실, 식당, 휴게 공간까지 세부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소음 감소 기술을 적용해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최신형 추진 시스템을 탑재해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묘향산은 최대 속력 약 별표 별표 45노트, 약 시속 83km, 별표 별표를 낼 수 있으며 복합 터빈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하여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덕분에 장시간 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고 소음과 진동을 줄여 적에게 탐지될 확률도 크게 낮췄습니다. 또한 최신형 자동화 무기 시스템을 갖춰 신속하고 정확한 교전이 가능하며 원격 제어가 가능한 함포와 미사일 시스템까지 탑재해 단독 임무 수행 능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무장 체계 역시 인상적입니다. 묘향산은 76mm 함포, 근접방어 무기체계, CIWS, 단거리 대공미사일, 대함미사일, 그리고 현대식 전자전 시스템까지 갖춰 다양한 전투 환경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다목적 무인 드론 시스템과 고해상도 레이더를 활용해 해상 감시 및 정찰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최신 센서와 인공지능 기반 전투 관리 시스템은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상황 판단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였으며 네트워크 중심 전투, NCW 체계까지 지원해 연합작전에서도 강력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가격 부분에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2026년형 ROKS 묘향산 PC-706 위한 척단 건조 비용은 약 2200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기존 동급 함정 대비 약 15% 향상된 성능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효율적인 투자로 평가됩니다.
또한 유지 보수 비용을 최소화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적용해 운용 비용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군의 장기적인 예산 운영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ROKS 묘향산은 단순한 초계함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차세대 플랫폼입니다. 스텔스 성능, 첨단 센서, 무인화 전투 시스템, 자동화된 운용 효율성까지 결합하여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한 모델로 평가됩니다. 향후 동북아 해양 안보 환경에서 묘향산급 초계함은 중요한 균형추 역할을 할 것이며 연합해상작전에서도 큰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2026년형 ROKS 묘향산 PC-706은 최신 기술과 첨단 설계가 조화를 이룬 미래형 초계함으로 실전 운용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은 뛰어난 모델입니다. 향후 해군의 전력 증강과 해양 안보 전략에서 이 함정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실전 배치와 작전 테스트 결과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해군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